이 제품은 바로 그뤠잇 해먹 윈도우 캣타워입니다. 이 제품은 고양이를 위한 캣타워로 사이즈는 35 곱하기 55cm로 실내에서 사용하기 딱 좋답니다. 설치가 간편해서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어요. 창문에 붙여서 고양이가 바깥 풍경을 감상하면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여러 집사들의 후기를 보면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 고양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지요. 하지만 어떤 고양이는 처음에는 관심을 안 보일 수도 있으니 참고하세요. 튼튼한 재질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격 대비 가성비도 정말 좋습니다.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해줄 아이템으로 추천드리며 이 제품에 5점을 줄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반려동물을 위한 완벽한 휴식처 세이펫 고양이 해먹 침대를 가져왔습니다. 이 제품은 쿨하고 통풍이 잘 되는 방석 기능으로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이즈도 적당해서 실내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데요. 63 곱하기 22 곱하기 46cm의 크기로 귀여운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이 해먹 침대는 3중 레이어 구조로 되어 있어서 폭신폭신한 착용감을 제공해주고 커버는 쉽게 분리하여 세탁할 수 있으니 관리도 편리하답니다. 디자인 또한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어 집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제 반려묘도 아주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도 우리의 사랑스러운 친구들을 위해 좋은 선택을 해보세요. 집사라면 꼭 알아야 할 필수 아이템, 펫로지 고양이 창문 해먹 원목 캣타워를 가져왔습니다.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원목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튼튼하기까지 해요. 설치가 간편한 흡착판 덕분에 고양이들이 쉽게 올라가서 편안하게 쉴 수 있죠. 투명한 디자인이라서 귀여운 냥이들이 창밖을 바라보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럽답니다. 그리고 이 창문 해먹 덕분에 공간 활용도 뚝딱. 저희 집 냥이는 여기서 자고 놀면서 하루를 보내는데요. 만족도가 아주 높아요. 펫로지 고양이 창문 해먹으로 우리 냥이에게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주세요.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.